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뭐 비록 가만있어봐. 비록 뭐 <clears throat> 비싼 마이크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환경을 더 목소리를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12,000원짜리 하나 샀습니다. 12,000원짜리. 제가 요새 지금 뭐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싼 마이크는 구입이 어렵고요. 지금 이 가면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2년 동안 지금 쓰고 있는데, 쓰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가면 같은 경우도 이제 2,000원짜리 가면입니다. 2,000원짜리. 배송비까지 합치면 뭐 한 5,000원 되겠죠. 본전은 뽑았죠. 뭐 가면 같은 경우는 뭐 2,000원 <clears throat> 2년 동안 뭐 지금 쓰고 있으니까요. 본전은 뽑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면 같은 것도 이제 무섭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지금 교체를 고려 중에 있습니다. 가면 교체를 고려 중에 있어요. 비싼 가면은 못 쓰고요. 비싼 가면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싼 건 엄청 비쌉니다. 뭐 8만 원, 뭐 10만 원, 뭐 50만 원, 100만 원. 제가 최대 본 게 250만 원짜리 가면까지 봤습니다. <clears throat> 글쎄요, 제가 뭐 비싼 거는 못 쓰고요. 지금 뭐 10,000원, 뭐 10,000원 정도, 뭐 그 정도는 제가 경제적 사정이 뭐 그 정도는 허락하기 때문에요. 뭐 그 정도, 그 이상 넘어가면 힘들어요. 그 이상 넘어가면 경제적 상황이 지금 불가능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무튼 간에 뭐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경기가 이제 두산 대 NC입니다. 두산 대 NC. 두산은 라이트. 아, 두산이 아니야. 두산이 이영하, NC가 라이트거든요. 글쎄, 두산의 이영하 선수, 뭐 최근 두 경기 뭐 괜찮게 던지고 있어요. 던지고 있습니다. 라이트, NC 라이트 지금 뭐 엄청난 기세를 뽐내고 있거든요. 지금 뭐 선발로 봐서는 누가 이길지 솔직히 모릅니다. 뭐 이거 뭐 비교를 해봐야 두 선수 모두 준수하게 잘 던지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두산의 그 마무리 불펜진의 문제가 좀 있어요, 확실히. <clears throat> 저번 기아전에서도 뭐 9회 말에 좀 역전 당할 뻔 했었는데 뭐 간신히 막았긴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NC가 최근 10경기가 9승 1패란 얘기거든요. 9승 1패. 이 야구에서 말이죠. 솔직히 농구도 9승 1패가 나오기 힘듭니다. 농구도.
농구가 야구보다 승률이 좀 더 높거든요. 그런데 야구에서 9승 1패다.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거예요. <clears throat> 두산은 최근 10경기에 7승 3패고 저는 이 경기를 그렇게 봅니다. 두산이 지금 9승 1패, NC가 9승 1패 하면서 지금 체력적인 부분이나 불펜 소모, 전체적인 선수단 모두가 좀 지쳐있는 상황인 건 확실합니다. 그건 확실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NC에 몰릴 게 뻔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두산승을 전략적으로 두산승을 가져갑니다. 두산승을 예상합니다. 두산승. 핸디는 좀 위험합니다. 핸디는 위험해요. 핸디는 NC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핸디가 지금 두산한테 플러스 1.5점이 주어졌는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NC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게 가만히 있어봐. 두산한테 플러스 1.5가 주어졌다라면은 두산이 한 점 차로 패배를 해도 된다는 얘기네요. 그게. 글쎄요. 좀 매력적이긴 하네요. 어느바 같은 경우는 계속 그래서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복불복이기 때문에 좀 힘든 면이 있어요. 아무튼간에 오늘 승리는 두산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이제 LG 대 삼성 경기거든요. 이제 LG는 임찬규, 삼성은 뷰캐넌입니다. 글쎄요, 몇 승 몇 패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두 선수 모두 준수해요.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뭐 더 이상 뭐 알 필요가 없어요. 뭐 몇 이닝에서 몇 이닝 던졌다. 그냥 참고사항일 뿐이지 굉장히 뭐 배팅에 있어서 그렇게 뭐 중요한 사항은 아니거든요. 아무튼 간에 두 선수 모두 준수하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준수하다. <clears throat> 임찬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나와서 이제 호투를 했고요. 뷰캐넌은 이제 한 번 쓴맛을 보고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지난 경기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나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LG 같은 경우가 지금 최근 지금 상승세를 타다가 키움한테 한번 졌거든요. 최근 지금 뭐 6승 1패인가 7승 1패인가 그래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LG가 글쎄요, 오버페이스를 한 것이 아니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실제 전력인지 오버페이스인지를 좀 분간을 해야 되거든요. 제 예상으로는 지금 글쎄 LG가 좀 오버페이스한 면이 있다. 좀. 그래서 오늘 삼성 승을 가져가 보는 게 나아요. 삼성이 역배당이거든요. <clears throat> 지난 KBO에서 정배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요번에는 역배가 분명히 어디선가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전략적으로. 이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무슨 뭐 <clears throat> 물론 경기력 분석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한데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전략적으로. 배팅의 팁을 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분명히 역배가 좀 나올 거예요. 뭐 몇 경기는 몇 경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두 경기에서 세 경기 뭐 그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LG가 오늘 글쎄 정배를 받았는데 사고 칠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하다. 뷰캐넌이 그렇게 못 던지는 투수가 아니라거든요. 물론 임찬규 뭐 지난 경기 잘 던졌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솔직히 임찬규도 저번에 잘 던졌다고 해서 이번에 잘 던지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임찬규란 선수가. 그래서 삼성 승을 한번 역배로 찍어보는 것이 괜찮다고 봅니다. 전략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전략상으로. 이번 경기는 이제 쿠에바 저기 뭐야 KT 예, KT 대 KT랑 KT 한화가 홈이죠. 제가 이렇게 요새 깜빡깜빡합니다. 요새 팀 이름을 깜빡하고 막 그래서 막 선수 이름을 깜빡깜빡하고 그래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화 대 KT입니다. 오늘 한화가 장시환, KT 홈이에요. KT 대 한화입니다. KT가 한화 홈입니다. KT가 쿠에바스, 한화가 이제 장시환이거든요. KT의 쿠에바스 같은 경우는 지금 무승 1패. 지난 경기 잘 던졌습니다만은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화의 장시환 선수 지금 최근 두 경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장시환은 기본적으로 믿어서는 안 되는 투수 중에 하나예요. 그거는 물론 장시환 선수와 한화 팬들에게는 뭐 죄송한 말씀이겠습니다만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장시환 선수는 글쎄 조금 더 이제 좀 경험도 좀 쌓고 뭐 그러다 보면 좋은 선수로 성장해 날 가능성이 100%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좀 글쎄 좀 힘들지 않겠느냐. 좀 KT를 상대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겠느냐. KT가 왜냐면은 이게 강타선이 지금 구축이 돼 있어요. KT가 지금 리그 2위 득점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KT의 타선은 지금 어마어마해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KT의 문제점은 이제 투수진에 있습니다. 특히 불펜진이 지금 문제예요. 지금 한 점 차로 패배한 경기가 지금 무려 엄청납니다. 지금 그 경기만 이겼어도 지금 상위권이에요. 2위, 2, 4, 1위와 2위 지금 그 사이에 있을 팀입니다. 지금 KT가. 지금 KT 더 무서운 건 지금 KT의 쿠에바스가 정신을 차렸다는 얘기예요. 정신을 차렸어요. 이제 마침내 두 경기 지나면서 지금 이제 적응이 좀 돼가지고 지금 이번 경기에서 엄청난 포스를 품어낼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시환 선수 같은 경우는 글쎄 KT 강타선을 막기에는 좀 역부족이 아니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KT 승을 예상합니다. 이번 게임이 이제 기아 대 <clears throat> 롯데거든요. 기아는 이민우, 롯데는 서준원입니다. 두 투수 모두 뭐 이렇게 썩 믿을 만한 투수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5이닝 한 3실점 정도는 생각하고 가셔야 될 투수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버가 좀 날 가능성이 좀 다분하긴 합니다. 승패를 예측하자면은 지금 글쎄요, 서로 5이닝 한 3실점 정도 한다는 가정하에 누구 빤치가 더 세느냐 지금 그 싸움이거든요. 기아 타선은 지금 좀 도깨비 측면이 있어요. 어느 경기에서는 좀 점수를 많이 냈다가 어느 경기에서는 좀 점수를 많이 못 내고 지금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롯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선이 강하다 보니까는 일단 롯데 승리 쪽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싶습니다. 지금 기아 타선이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기아를 믿고 가는 것보다는 롯데 승을 찍는 것이 더 나아 보여요. 그리고 전략적으로 지금 삼성 역배당 찍었고 두산 역배당 찍었단 말이죠. 이번에 정배 타이밍이 하나 나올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정배로 롯데 승 한번 가져가 보는 것이 낫습니다. 롯데 승, 빤치 대결에서는 그래도 롯데가 좀 위거든요. 기본적으로 뭐 두 투수들이 뭐 이렇게 썩 믿을 만한 투수는 아니기 때문에 한 5이닝 3실점 정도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글쎄 후반으로 갈수록 롯데가 더 살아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롯데 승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인데요. 키움 대 SK 경기거든요. 자, 지금 SK 지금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 9수입니다. 지금 9연패 중이거든요. 지금 9수에 걸려있어요. 이거 오늘 경기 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SK는 지금 승 타이밍 지금 잡아야 돼요. 언제 어떤 식으로 승리가 나올지 모릅니다. 이거 당분간은 SK 이거 조심해야 돼요. SK 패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SK 같은 경우는 핀토가 나오고요. 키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원태거든요. 핀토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굉장히 못 던졌어요. 초반부터 좀 컨디션 난조가 보이더만 이제 김창평 선수가 에러로 인해서 완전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멘탈이 약한가 그 약간 실책으로 인해서 와르르 무너졌거든요. 아무튼간에 지금 SK가 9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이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 이거 SK 승을 한번 진짜 찍어보든가 진짜. 예? 물론 손이 안 갈 거예요. SK 승에 손에 안 가는데 글쎄 오늘이 그 타이밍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오늘이 그날이 아니겠느냐. 글쎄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패스를 추천드리지만은 글쎄요. 그래서 맨정신에 SK 승이 안 갈 겁니다. 술 한잔 드시고 뭐 찍으시면 찍을 수 있겠지만은 이게 맨정신으로는 SK 승이 아마 손이 안 가실 거예요 아마. 아무튼간에 저는 패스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글쎄 술 한잔 드시고 뭐 SK 찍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 두 폴더는 이렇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승, KT 위즈 승, 삼성 승, KT 승 하면은 2.9배가 나옵니다. 3만원 베팅 했습니다. 전 이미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저는 실베터입니다. 실제 베터. 즉 돈을 걸고 방송을 하는 그런 베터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틀리면 틀리는 대로, 맞으면 맞는 대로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립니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아무튼 간에 뭐 오늘은 이렇게 배팅을 끝냅니다. 글쎄 뭐 지금 뭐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 10만 원인데 뭐 글쎄요 뭐 5월 말일 정도 가보면 글쎄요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뭐 예상을 합니다. 하여튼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해보겠습니다. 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뭐 최선을 다한다는 말씀을 좀 뭐 드리고 있습니다. 뭐 끝까지 뭐 저도 글쎄요 뭐 지금 뭐 토토라디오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요. 저도 글쎄요 방송을 저 2년간 지금 뭐 계속 하고 있지만 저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대로 물러나진 않을 겁니다. 최악의 뭐 상황이 지금 뭐 들이닥친다라면은 글쎄요 적벽대전 10만 대군이 출동할 가능성도 있어요. 염두를 해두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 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간에 오늘은 3만 대군 출정으로 인해 3만 대군을 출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도 좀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멤버십 가입을 한 번도 가입을 안 해주셔가지고요. 뭐 아무튼간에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입을 안 해.